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뉴욕타임즈가 극찬한 K 항일 영화에 대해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항일 영화나 드라마 중 가장 성공한 컨텐츠를 개인적으로 꼽으라면 드라마는 각시탈과 미스터 션샤인을 꼽을 수 있고, 영화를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밀정과 암살을 꼽을 것입니다. 물론 항일 컨텐츠에는 애국심 코드가 작용해서 높은 시청률이나 관객수를 올릴 수 있지만 재미가 없다면 시청률이나 관객수를 늘리기 힘듭니다. 요즘은 글로벌 오티티가 발달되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소재의 항일 소재를 가지고 영화 드라마를 만들어도 재미가 없다면 흥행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항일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어도 재미와 흥미를 넣지 않으면 항일 컨텐츠를 만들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일제강점기 실상을 제대로 알리는 파급력을 주기 힘듭니다. 그런 면에서 이 항일 영화의 상업성을 극찬하는 뉴욕타임즈의 기사는 의미가 큽니다. 바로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상업영화의 주류였던 할리우드 제작 시대 설정 모험 스토리에 목마른 사람이라면 역사 드라마 더티 더즌 스타일의 총격전, 스파게티 웨스턴 풍미의 화려함, 세르지오 레오네, 존우, 스티븐 스필버그의 드림팀 협업을 연상시키는 긴 액션 장면이 혼합된 감각적으로 재미있는 암살의 특별한 기쁨을 느낄 것입니다. 이기철과 공동 집필한 각본을 바탕으로 한 작업은 최동훈 감독이 누가 누구와 진짜 동맹인지, 그리고 캐릭터 A가 캐릭터 B를 죽이거나 적어도 죽이려고 하는 이유를 항상 명확하게 밝히지 않는다는 사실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 자국에서 대박을 친 이 추진력 있는 속도감과 호화로운 구성의 한국 제작은 전반적인 영향이 충분히 강력하여 글로벌 시장에 수익성 있는 진출을 할 수 있습니다. 암살에 대한 자세한 줄거리 요약을 제공하는 것은 복잡하고 역사에 가까운 이 엄청난 영화의 반전을 망칠 위험이 있습니다. 예측 가능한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한국이 일본에 점령당했을 때 한국 임시정부의 요원으로 활동하는 염석진이 세 명의 독특하게 재능 있는 전문가, 즉 속사포라는 별명을 가진 냉소적인 무기 전문가 추상옥, 헝가리에서 훈련받은 폭발물 전문가 황덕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사람의 리더로 임명된 치명적이고 재치있는 저격수 안윤옥의 조기 석방을 준비하면서 일이 시작됩니다. 그들의 임무는 서울에서 일본군 사령관과 한국인 사업가 강인국을 암살하는 것입니다.
이 영화는 맛있는 혼합물에 몇 가지 환영할 만한 코믹한 순간을 교묘하게 더했는데 특히 안윤옥과 하와이 피스톨이 만주술집에서 귀엽게 만났을 때와 속사포가 안윤옥이 처음에 죄수가 된 이유를 알게 되자마자 그녀의 리더십에 대한 반대를 즉시 처리했을 때가 가장 두드러집니다. 액션 장면은 대부분 진지하고 흥미롭고 스릴 넘치지만 도심 주유소 근처에서 암살 시도가 진행되는 동안 드러난 화려한 액션 장면과 꽃다발이 아닌 폭탄을 던지면서 무리하게 진행되는 호사스러운 결혼식은 뭔가 풍부하게 재밌습니다. 전후 재판에 바쳐진 마지막 장면은 비교적 느리게 느껴지지만 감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전지현은 강철 같은 결의와 엄청난 신체 능력에 눈길을 끄는 균형으로 진행을 쉽게 지배합니다. 하정우는 여주인공에게 강력한 지원을 제공하고 오달수와의 유머러스한 주고받기로 웃음을 자아냅니다. 이 영화는 할리우드의 과거 웨스턴 무비 흥행 시대의 액션과 위트가 보입니다. 그리고 역사적 사실을 지루하지 않게 전개하면서 이 영화가 보여주고자 하는 일제강점기의 아픔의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이제 과거 할리우드의 영화에서 보던 뛰어난 액션과 위트 있는 대사, 그리고 뚜렷하게 전해지는 메시지를 한국 영화에서 찾을 수 있다니 한국 영화의 발전은 눈이 부십니다. 다음은 영화 암살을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영화 정말 재밌어요. 훌륭한 배우 라인업, 스토리라인이 꽤 흥미롭네요. 이경영은 배신자 전문가인가요? 영화 드라마에서 너무 많이 봤는데 항상 블랙, 그레이 편에 들어가요. 법정 장면이 나왔을 때 말문이 막혔어요. 여러 한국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많이 봤는지 몰랐어요. 사람들이 그 장면을 많이 흉내내요. 충격, 박수. 훌륭한 액션, 강력한 스토리, 훌륭한 배우들, 매우 즐겁고 일본의 점령에 대한 한국의 저항에 대해 더 많이 알아야 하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영화 너무 좋아요. 스토리라인, 배우들의 연기가 훌륭해요. 이 영화 정말 좋아요. 처음에 스토리라인이 좀 까다로울 것 같지만 그건 캐릭터 소개일 뿐이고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끌리게 될 거예요. 나는 이것을 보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훌륭하고 이 영화는 한국 독립운동가들의 투쟁과 일본군과 싸우고 특정 인물을 암살하는 전략을 묘사하기에 충분한 액션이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한 것이라면 저는 살아남는 주인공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싶습니다. 암살 영화가 굉장하네요. 꼭 보고 영화에 투표하세요. 전지현 훌륭하고 인상적이에요.
이 영화가 지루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재밌어. 전에는 별에서 온 그대를 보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은 보고 싶어. 전지현, 어머, 여기서 그녀의 캐릭터가 마음에 들어. 이 영화는 드라마, 액션, 로맨스, 배신, 전쟁, 역사 등 건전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스토리도 좋고 연출도 좋고 배우진도 훌륭합니다. 그들의 감정을 느낄 수 있고 이것이 많은 영화에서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영화가 관객의 심장박동을 빠르게 하고 절정에서 떨게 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하는 것은 매우 어렵지만 이 영화는 그것을 완벽하게 해냅니다. 결혼식 액션이 시작되기 전에 제 심장은 미칠 듯이 뛰었고 저는 젠장, 이런 영화는 오래간만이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동아시아 이십 년대 초반 배경, 반군, 애국심, 제국주의 일본 식민지화 등을 좋아한다면 꼭 봐야 할 영화입니다. 한국 드라마의 풍미가 약간 가미된 생생한 역사 영화이지만 여전히 매우 역사적이며 액션 장면이 가득합니다. 이 영화의 모든 것의 요점은 항일이고 저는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한 영화를 많이 즐겼고 이 영화는 전혀 실망스럽지 않았습니다. 일본인이고 제국주의 일본 시대를 묘사한 영화를 싫어한다면 보지 마세요. 훌륭한 캐스트가 있는 훌륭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 모두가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스토리는 슬펐고 엔딩도 슬펐습니다. 저는 더 행복한 엔딩을 바랬지만 여전히 많이 즐겼습니다. 전지현은 훌륭한 배우입니다. 이정재, 하정우와 함께 세 편의 다른 영화에서 두 번째로 팀을 이룹니다. 정말 스릴러 영화의 팬이신가요? 그럼 이 영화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건 정말 대단해요. 스토리는 정말 정신 나간 것 같고 제작은 훌륭하고 무엇보다도 배우들이 훌륭한 일을 해냈어요. 전지현, 그녀가 완벽한 여주인공처럼 다재다능한 배우라는 걸 알아요. 그녀가 많은 영화에서 연기하는 걸 봤을 거예요. 이건 전지현의 또 다른 뛰어난 작품이에요. 역대 최고의 한국 영화 중 하나. 멋진 영화, 잘 쓰인 스토리부터 촬영, 특수효과, 그리고 강력한 캐스트와 그들의 뛰어난 연기까지 모든 것이 훌륭했습니다. 이제 왜 이것이 볼만한 최고의 한국 영화에 대한 거의 모든 기사에 포함되었는지 알겠습니다. 분명히 시간을 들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꼭 봐야 합니다. 한국 역사의 관점에서 본 최고의 영화, 멋진 스턴트와 총격전이 있는 장대한 반전, 전지현과 하정우가 환상적이었습니다. 볼만한 영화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봤는데 정말 몇 번을 보든 상관없어요. 이 영화는 제게 늘 신선해요. 연기도 훌륭하고 줄거리도 훌륭하고 전개도 훌륭해서 계속 보게 돼요. 꼭 봐야 해요. 첫 번째 역할은 전지현이었어요. 정말 멋졌고 촬영 당시 임신 중이었어요. 훌륭한 영화입니다. 디브이디를 샀습니다. 꽤나 놀라운 구매였습니다. 훌륭하게 연기하고 감독하고 촬영한 영화입니다. 훌륭한 스토리, 긴장감 넘치고 액션이 가득합니다. 제가 몇 년 만에 본 최고의 영화 중 하나였습니다. 훌륭한 연기와 매우 긴밀한 줄거리 전개, 자국에 대한 사랑을 잘 묘사했습니다. 매우 잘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오래되었지만 이 영화는 다시 한번 할리우드가 한국 영화에 대해 불안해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전지현 때문에 봤는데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최고였어요. 정말 제 시간 가치가 있었어요. 그리고 당신도 볼 거라면 무조건 보세요. 훌륭한 연기. 나는 이 영화의 장면의 일부에서 숨을 참았다. 꼭 봐야 할 영화다. 훌륭한 영화입니다. 지루함을 느끼지 못하고 영화의 흐름이 매분마다 바뀌어요. 꼭 봐야 할 작품, 한국 최고의 시대극 중 하나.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를 보고 미국 시청자들의 반응이 이 정도까지 뜨거울 줄은 몰랐습니다. 앞으로도 일제강점기의 만행을 이렇게 시원한 액션 영화로 우리뿐만 아니라 해외 시청자들도 즐길 수 있는 명작으로 계속 제작되길 바랍니다. 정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